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삼구 박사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우리 당뇨에 관련해서만 주로 얘기를 해왔잖아요. 그런데 저는 실은 우리 인류의 건강 이 부분의 식량을 넘어서서 건강 관련 분야로 또 연구를 제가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주요 연구가 이제 당뇨였지만 여기에 관련되어서 우리 인체에 정말로 중요한 산화질소, 그러니까 우리 아르기닌이라고 하죠. 요즘 2030 젊은 사람들이 아르기닌을 참 많이 먹습니다. 막 근육 강화하기 위해서 헬스장에서도 그렇고 뭐 운동할 때에도 필요하지 말라고 아르기닌을 참 많이 먹어요. 그런데 제가 그 연구를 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산화질소와 그 아르기닌에 관련된 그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연구했던 것이 바로 뭐냐? 바로 이 물질 귀아그라라고 하는 거. 여기 제 논문에도 있잖아요. 제목이 바로 귀아그라입니다. 여기 보시면 귀아그라는 이렇게 써 시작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GUIAGRA, 귀아그라라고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당뇨라고 해서 이게 연구했던 그 이외에 제가 지금까지 연구해서 많은 성과를 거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귀아그라에 대해서는 한 7, 8번 제가 유튜브를 올렸었어요. 그런데 이제 귀아그라에 대해서 좀 더 체계적으로 자세하게 귀아그라 논문을 여러분들에게 아주 알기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해서 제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귀아그라는 논문이 IJMS, 그러니까 International Journal of Molecular Sciences라고 해서 IJMS. 이것은 논문이 2020년 12월에 귀아그라 논문이 SCI 논문이죠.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저명한 그 의학계 논문입니다. 아주 저명한 의학계 논문 IJMS는 그 당시에 임팩트 팩터라고 합니다. 얼마나 이 논문이 학계에 영향을 끼치느냐를 나타낸 점수가 있는데 이게 IF 또는 임팩트 팩터 점수가 5.924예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저명한 의학 학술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IJMS 2020년 12월 호의 논문이 SCI로 게재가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보면은 제 논문에, 이 논문에 연구했던 논문에 3페이지, 이 논문은 총 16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3페이지에 보면 표 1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좀 더 자세히 얘기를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
우리가 VC, 즉 정계정맥류 동물 모델에서 우리가 이게 고환을, 부고환을 이게 문제를 일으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남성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남성의 기능에 문제가 생기거나 즉 발기부전이 오거나 이런 부분을 연구를 할 때 보통 VC 정계정맥류 동물류를 가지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정상이었던 이 동물을 갖다가 절개를 해서 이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부고환을 쓰지 못하게, 그러니까 영어로는 dysfunction이라고 합니다. 이게 testicular dysfunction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 고환이 어떻게 돼요? 고환이나 부고환이 문제가 생기니까 당연히 발기부전이 오겠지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산화 스트레스, 그리고 ER 스트레스 또는 소포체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그거와 미토콘드리아 사멸 관계에 대한 기전을 규명을 해서 논문에 실린 건데, 자, 봅니다. 저도 몰랐습니다. 근데 논문을 자세히 더 제가 들여다보니까 뭐가 있냐면, 이 부고환을 갖다가 고장을 내잖아요. 그러니까 남성의 기능이 문제가 생기면 세상에 체중 변화가 오더라고요. 1번 체중. 체중이 어떻게 되냐면 정상인 상태에서는 457g이었어요. 그러던 것이 이제 고장을 대니까 부고환에, 즉 남성의 발기가 안 되도록 만드니까 438로 이 체중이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것을 이제 저농도, 고농도로 갔는데, 저농도 때 올라가니까 저농도로 이 귀아그라를 갖다가 이 복용하게 했더니 448로 10g이 올라가요. 그러다가 이제 고농도로 갔어요. 그랬더니 450으로 가요. 그러니까 이 고환이나 부고환에 문제가 생겨서 이 발기부전 상태가 되면 전체적인 몸에 체중도 줄어들더라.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귀아그라를 VC에다가 귀아그라 고농도를 투여를 했더니 체중이 이제 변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성기 무게입니다. 저도 이것은 제가 지금 그때 유심히 안 봤는데 이 성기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이게 그것도 다르고, 이게 또 뭐냐면 부고환에, 먼저 우리가 고환, 부고환인데 이 고환에 있어서도 이 정상일 때는 2.15g이었어요. 제가 이거 어떻게 다 그램을 얘기하냐고요? 이게 우리가 이 전임상을 할 때는 마지막 단계인 전부 다 부검을 실시합니다. 대학병원에서. 그래서 그 부검한 부분에 대해서 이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규명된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고환의 무게 2.15에서 2.01로 확 줄어듭니다. 그런데 이걸 귀아그라를 저농도 중농도 대비 올렸더니 2.15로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야, 이것도 이게 우리가 발기부전 상태가 되면은 성기나 이런 고환의 또는 부고환의 또는 체중의 문제가 온다는 것은 또 새로운 부분으로 다가오네요. 그래서 부고환의 문제를 또 재봤어요. 부고환은 정상일 땐 0.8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발기부전이 되게 하니까 이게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상일 때도 이건 부고환의 문제는 큰 문제가 안 생기네요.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또 보면은 어떤 문제가 다가오냐면, 진짜 남성들한테는 굉장히 기대가 되기도 하고, 아, 이걸 내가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이건 학술적으로 이미 SCI 저명한 의학계 논문에 게재가 된 논문 이야기니까 제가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penis weight가 있어요. 우리 남성들의 성기 무게가 있는데 이게 대조군에서, 즉 정상군에서는 0.38g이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0.01이었는데 이게 그러니까 VC, 그러니까 발기부전이 되는 상태에 그 상태에 쟀더니 그때는 성기의 무게가 0.35로 0.03g이 줄어들어요. 아, 이게 성기가 또 이게 쪼그라드네요. 그런데 재밌는 게 이 penis의 웨이트가 이 귀아그라를 먹였어요. 그랬더니 귀아그라를 투여했더니 0.39로 0.38이 정상이었다가 이게 고장을 내니까 0.35가 되었어요. 그러다가 농도 의존적으로 0.37, 0.39로 이 penis의 무게가 증가를 해요. 아, 저도 제가 연구를 하고 이런저런 이 현상적인 부분에 저는 집중을 했지, 아, 이런 진짜 이 남성의 성기 무게까지 변화가 오는 것을 제가 이게 데이터를 보고 지난번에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었는데 제가 드리기로 했습니다. 아하, 이렇게 우리가 발기부전 상태가 되면 성기의 무게조차도 변화가 오는구나. 그러다가 다시 정상으로 되니까 이 penis의 무게가, 성기의 무게가 정상보다 높아지는 거예요. 정상이 0.38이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0.01. 그런데 0.39로 올라갑니다. 어디에서요? 0.038에서 0.38에서 0.35로 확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다시 0.39로 올라가요. 여기 또 3구네. 그 다음에 신장의 무게가 또 변화가 오더라고요. 아, 저는 이게, 아, 신장까지 문제가 되는구나. 우리 발기부전 상태가 되면.
이게 지금 보면은 정상일 때는 1.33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VC가 되니까 저기 문제가 생기니까 그와 유사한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까지 우리 당뇨를 연구 분석하면서 보면은 그런 간이나 신장에 지금 우리가 간독성이나 신독성은 없던 걸로 우리가 과학적으로 규명이 되어서 SCI 논문에 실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먹더라도 간독성, 신독성은 없었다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 여기 보니까 이 데이터에는 신장의 무게, kidney weight이 1.33에서 말입니다. 1.38이나 1.39로 신장의 무게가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신장의 간독성이 또는 신독성이 없었는데 신장의 무게가 살짝 올라간다는 거. 자, 그래서 제가 이 표 1에 나와 있는 이 귀아그라 논문의 16페이지 가운데 3페이지에 실려 있는 3페이지에 실린 표 1입니다. 표 1에 여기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전반적으로 체중의 무게도 좌우하는구나. 그리고 이 남성의 고환이나 부고환의 무게에도 관련이 있고, 전립선 prostate에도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남성의 penis weight, 성기의 무게에도 영향을 끼치고, 그 다음에 신장 kidney weight에도 영향을 끼치더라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정자수와 정자 운동성 그리고 테스토스테론의 이 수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제가 다음에는 요거와 함께 연관지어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